안녕하십니까. 생활 밀착형 유튜버, 유튜브계의 필수 소비자, 유튜브계의 대구 출장을 위해서 구포역에 나와 있는 퇴근남 유경입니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아침 8시 24분 새벽같이 출동 중입니다. 우리 또 거래처 황 부장님을 찾아뵙기 위해서. 예, 대구 공기 나쁘지 않습니다. 쌀쌀하면서 좋네요. <laughs> 오랜만에 만납니다, 형님.
원래 아이고 아이고.
아, 우리 부장님.
저번에도 그렇고 너무 느닷없이 시작을 해.
아, 이게 맛이죠. <laughs> 사장님 죄송한데 저희 이게 요 링겔부터. 예. <laughs> 대구는 뭐 먹습니까?
대구는 참, 예.
참. 아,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한번 갖다 주십시오.
웰컴 메뉴로.
와, Cheers. 빈속에
아유, cheers.
한 잔 싹 당겨주면서. 형님, 저는 대구의 소주가 그냥 참소주인 줄 알았어요. 참이슬이네. 이거 아니에요?
참소주인데 참이슬로 가져오셨네.
<laughs> 맞죠, 맞죠.
같은 참이니까 참봅시다.
저희 공장에 오셨을 때도 고기 구워주셨는데 오늘도 이렇게 저는 그냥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맛있게 먹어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형님. 아, 제가 이 만약 유튜브를 시작을 안 했다면은 어떻게 이런 부장님 같은 분을 제가 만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독대를 하면서, 아,
<laughs> 아이고 뭐라카나. 아니 근데 대구는 많이 와봤어요?
그 어릴 때 수학여행 이제 우방랜드 그 계단 엄청 많은 산 있잖아요. 팔공산.
803, 803.
아, 거기 한번 가보고 그 뒤로는 한 번도 안 와봤죠. 그럼 오늘 기차에서 내릴라 그러는데 분명히 제가 대구로 끊었거든요. 근데 동대구가 또 있더라고요. 4분이 연착돼가지고 9시 47분에 도착해야 되는데 동대구에 9시 47분에 도착한 거예요. 가방 싹 들고, 아, 나 내린다. 싹 했는데 느낌이 계속 찝찝한 거라. 그래 표 다시 확인해 보니까 대구라고 돼 있는 거예요. 그래.
아니 동대구를 모를 정도로 안 다닌 거야?
예. KTX하고 서울도 안 다니니까.
서울 안 가봤어요?
서울 한 세 번 가봤나?
와, 아, 나 저번에 부산 갔을 때 한번 찾아가려고 그랬는데, 아, 그때 못 갔어요.
예. 일하고 있으니까.
일하고 있어서.
또 우리 또 부장님도 저희 사장님하고 안면을 텄기 때문에, 예.
그래. 사장님하고 나하고 이제 친해.
예, 그러니까 오셔도 뭐 좋아하는데, 그 오늘도 저 얘기했거든요. 사장님한테. 부장님 만나러 간다. 그러니까 맛있는 거 많이 얻어먹고 온나.
아니, 근데 왜 말하는 거야, 사장님한테? <laughs> 만나러 가는 거 왜 말하는 거야?
왜냐면은 그 대 유튜버 90만 구독자를 만나러 가는 거야. 어깨 한번 힘 한번 실어주는 거죠, 형님.
아이, 그러지 마. 아, 뭐라 카노? 아, 구독자 많이 늘었더라. 지금 40만 직전이던데. 아, 축하합니다.
예, 너무나 감사하게도. 예. 특히 저 형님하고 같이 방송하고 나서 많이 들었어요. 면접 영상을 너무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사람들이.
아, 그래.
예, 예.
사촌 여동생? 아닌데.
사촌 여동생.
면접.
예.
야, 좋더라. 좋아.
저희 이모가 호주 사시는데 이제 그 영상을 봤어요. 그래서 이모 전화 왔어요.
나도 나가겠다.
내일 비행기표 끊을 테니까 공장 밥 해주는 아줌마로 내 면접 본다.
<laughs> 야, 고맙네. 아, 진짜로.
예, 예, 진짜로, 진짜로.
근데 가족분들이 이제 호주에도 사시고.
아, 예. 이게 자른 스킬이 남다릅니다. 이 두께감, 또 길이, 와, 이거 씹으면 거의 뭐 폭발하겠는데요.
아니, 이게 원래 이제 그 무한리필집이라서 가능한 두께지. 손님이 프링글스를 놔두고 갔더라고.
프링글스.
먹다가 그거를 탁 한 입 물었는데 여기 이빨이 깨졌어.
예, 예, 예. 예. 프링글스보다 약한 이빨.
근데 그 선생님이 하는 말이 치실을 하면 평생 치과 안 와도 된다 그러더라고. 그때부터 치과를 해서 지금까지 이제 뭐 이빨로는 거의 병원에 안 가고 있어요. 내 친구들 막 임플란트하고 난리다 벌써.
와.
이제 나이 많이 먹어가지고.
예, 예, 예. 제가 그걸 봤거든요. 의학 프로그램 봤는데 치과 의사분이 나오셔가지고 식사 후에 30분 뒤에, 이런 얘기까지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식사 후 30분 뒤에 이빨 닦는 거 별로 안 좋다 그러던데, 왜냐면 식사 후에 30분 동안 산성이 나오는데 거기다가 치약까지 발라버리면은 독에 독을 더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언제
그러니까 하루에 한 이틀 정도에 한 번씩 이빨 닦아도 된다는데.
<laughs> 나 옛날에 그 개 키울 때 그렇게 닦았는데.
아니, 진짜, 진짜, 진짜. <laughs>
이빨은 이틀에 한 번씩 닦는 걸로.
제가 그걸 지키기 위해서 많이 힘듭니다. 예.
밑반찬을 하나도 세팅 안 했네, 내가. 잠깐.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내가 구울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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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굽던 사람이 구워야지.
아, 저 밑반찬.
아, 밑반찬 이쪽인데 셀프거든요.
아, 네네. 네네.
제가 좀 담아 드릴까요?
아, 그래 주시겠습니까?
아, 네네.
아, 예. 죄송한데, 너무 죄송한데.
좀 이렇게 담아 드릴게요.
아유, 고맙습니다. 부산의 상남자답게 사장님 시켰어요.
아!
아, <laughs> 무한 리필 화로상에 대구에 요 주소가 어떻게 되죠?
그 침산동 화로상입니다.
예, 예, 예. 여러분들 많은 이용 바라고요. 요즘 경기 많이 어렵습니다. 예.
아니, 근데 내가 한 개 물어보고 싶은 게, 이 마이크를 모노로 해놨어?
예.
아니면 스테레오로 해놨어?
이거는 기능이 없어요.
아니, 내가 지금 이걸 왜 물어보냐면, 내가 아까 그 반찬 뜨러 가는 동안에 가만히 있었거든.
예.
왜냐면 전에는 막 맥주 가지러 가는 동안 내가 막 떠들었단 말이야.
아! 맞아. 편집할 때 보니까는 고기 구우면서 내 욕하고 있고 막 이런 게 다 녹음 다 돼 있더라고. 저 새끼 저거 설거지하고 이런데 오디오가 이제 동시 녹음이 되니까는 유경우 저 새끼 저거 나쁜 놈이다.
그러니까.
아, 고맙습니다.
혹시 소세지 뭐 이런 거 드시나요?
소시지 죽죠.
소세지, 소세지 좋죠. 보세요, 고기. 크리스피하게 마이야로 싹 떼가지고.
마이에르가 잘 돼 있죠.
아, 좋아요.
네. 둘째 안 넣었나?
둘째는 아직까지 마지막 희망의 끈은 놓지 않았는데 조금 힘들지 않을까.
<laughs>
집사람이 체력이 조금 약해가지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이구, 고맙습니다.
어휴, 고맙습니다.
어이구. 아, 옛날하고 좀 인식이 많이 바뀌었더라고.
맞아.
옛날에 무한리필집 하면 되게 막 안 좋은 고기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모르겠어.
맞아.
되게 질이 좋고 맛있더라고, 나는.
아.
그래서 내가 여기 자주 오거든요. 근데 사장님 또 알아봐 주셔가지고 더 자주 오게 되네.
그러니까 알아봐주면 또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이래가지고.
그렇지. 맛있게 드세요.
예, 드시죠, 형님.
나 두 점 먹는다, 나는.
와, 역시 먹을 줄 아시네.
이게
예, 예. 첫점 역시 소금에, 역시. 아, 드르! 갑니다. 맛있는 건 뭐다? 연속기다.
쌈장 이렇게 찍어가지고
와.
두루 <laughs> 갑니다.
와. 참을 수가 없는데요. 전. 아, 야.
놀랍겠지만 지금 오전 11시입니다. <laughs>
술은 뭐다? 낮술이다. 등갈비까지. 요렇게. 와, 소세지 터지기 시작하면서. 아, 좋습니다. 닭 정육까지. 좋습니다. 아, 닭이 또 맛있거든요. 근데 굽기 어렵던데요. 닭이 의외로 껍질에서 기름이 많이 나가지고.
어려워. 요즘 내가 이거 넷플릭스에서 드라마를 많이 보거든요.
네.
태풍 상사도 보고, 그 뭐야, 그 김부장 이야기. 서울 자가에 사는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
와, 그건 공감할 수밖에 없는 건데.
와, 그거 보고 내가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아, 형님 맨날 잘 울대요.
그러니까 갱년기가 와가지고 에스트로겐이 끊어버려지고 여성 호르몬 이거 겨드랑이에 털도 안 난다 이제.
<laughs>
<laughs> 그 김부장 이야기를 보면은 와, 진짜 마음에 닿는 말들이 많아. 특히 그 김부장이 자기 잘난 줄 알고 살고 있는데 자기 이제 직장 동료하고 그 여관에 가가지고 누워가지고 아, 뭐 결혼을 해야 될까요?
아, 음, 음,
뭐 이런 거 막 질문을 받아.
음,
근데 그 얘기를 하거든. 나는 내가 이 가족들을 책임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얘들이 나를 지탱해주고 있는 거였어.
음, 음. 아!
그래.
액션 너무 심하다 얘는. <laughs>
그러니까 헐리우드 액션 살짝 한 0.2% 가미는 됐는데, 근데 사실 그런 걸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 형님 말 들으니까 생각나는 게 요즘에 이런 거 있잖아요. 행복이 뭔가. 근데 진짜 말 그대로 저는 그냥 이거예요. 주말에 쉬고 있는데 내가 핸드폰 보고 있는데 앞에 딱 봤는데 그냥 우리 애가 닌텐도 스위치 하고 있고 우리 집사람 부엌에서 그냥 뭐 설거지 하고 있고, 그게 와 너무 이게 행복한 거예요.
그렇지. 근데 만약에 집에 갔는데 애가 닌텐도 스위치 하고 있고 와이프도 닌텐도 스위치 하고 있으면 아, 좋아.
아, 좋죠. 더 좋죠. 왜? 내한테 관심이 없으니까 내. <laughs>
맞아. 일상이 지켜진다는 게 엄청 힘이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요.
그게 둘째 나라니까.
자꾸 둘째 둘째 얘기하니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애도 보기 힘들잖아요, 요즘에.
어.
근데 보면은 그 작은 손발 작고 아, 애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그래. 나 우리 셋째 나 사진 한번 보여줄까?
아니, 형님 판박이던데요.
아, 나
아니, 근데 너무 판박이라서 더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좀 그런 게 있어.
그죠? 그러니까 내를 닮은 거 보면은 더 좋아, 이게 사람이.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니, 똑같이 <laughs> 생겼는데, 씨.
이거 왜 이거 안 되지?
본인이죠, 본인.
초점 잡힐라나 모르겠다.
이거 보세요. 지금 황 부장님 안경 벗기고 조금만 영하게 이거 포토샵 한다 생각해보세요. 본인이잖아요, 본인.
아침에 딱 일어나면 아빠 따라와 놀자 이러면서 하면 막 하루 종일 뭐가
그런데 지금 나와가지고 이거, 예, 저랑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게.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너무 놀다 보면 그래도 <laughs> 그래서
<laughs> 그렇습니다, 형님. 아, 애국자로서, 애 셋의 아버지로서 존경합니다. 와, 이거 석탄.
자
석탄 좋아합니다. 짠.
석탄이라고 얘기하니까 <laughs> 잘 꺼는 거야.
아, <laughs> 아니, 아, 예, 맞아. 짠.
짠.
아. 짠. 야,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들 술은 역시 낮술입니다. 닭고기 먹어봐. 닭고기. 원래 껍질을 덜어내는데 일부러 약간 붙였어.
야,
이거는 여기 매운 소스.
와, 크리스피하게 소스 싹 찍어가지고 그냥. 제가 이 무한 리필에 대한 그게 있었거든요. 와, 아니네요.
없지?
없어. 요즘, 아, 아니네.
나는 이거 데리고 갈 때는 미안한데 와서는 내가 갑질한다. 이제 구독자가 곧 40만 힘든 척 하네 뭐 이런 얘기 없나? 근데 이제 돈도 잘 벌면서 유명하면서 이런 거.
그런 얘기 많죠.
근데 그런 게 참 영원한 것도 아닌데.
맞아요. 요즘에 특히 좀 사건 사고가 많아가지고 너무, 너무 무서워요.
맞아. 유튜브 하면은 내가 느끼는 게 내 이제 생활을 좀 많이 내려놓게 돼. 좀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 이 편집이라는 것도 사실 보통 신경 쓰이는 게 아니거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왠지 사람들 만나면 이 텐션을 유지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예.
근데 사실 그렇게 어떻게 살아?
맞아요, 맞아요.
난 되게 좀 편하게 살려고 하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기대하는 게 있으니까 득이냐 실이냐 따져봤을 때는 득이지만 나름의 이제 스트레스가 많은 것 같아.
<laughs> 아, 덕이지만,
내 얘기를 왜 하냐면 유경우 채널 보면은 진짜 고민을 많이 하겠다, 이 친구가.
야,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 근데 한편으로 내가 응원해주고 싶은 게 너무 잘하고 있다. 지금 너무 잘하고 있고 더할 나위가 없다. 지금 사람들도 잘 위로해주면서 이 사람 입장도 잘 대변해주고 맛있는 것도 같이 회식도 하고 구독자가 한 100만 명 넘어도 실제 이 시청자가 한 500명도 안 돼도 계속 했으면 좋겠다.
예, 예.
위로받고 있는 사람이 많으니까 했으면 좋겠고.
예, 예. 맞아, 맞아. 옆집 아저씨인데 이렇게 많이 좋아해 주시니까 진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이거 또 이런 생각 많이, 능력보다 너무 잘 됐다. 이런 생각 많이 하죠. 보세요. 영상에서 힘냅시다. 열심히 삽시다. 뭐 이러다 보니까 뱉어놓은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안 살 수가 없는. 그러니까 내 말에 내가 채찍질 당해가지고 가야 되는.
맞아.
가끔씩은 그런 것 때문에 조금 힘들 때도 있어요. 아, 한쪽만 쉬면 안 될까? 근데 와, 뭐 뒤에서 때리보니까 내가 내 말이 내를 때리보니까는 와, 그냥 가야 된다. 이런 거.
통장에 돈은 많이 있지만
<laughs> 많이 있는 곳으로 가시죠. <laughs> 많아지겠죠?
많아져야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예.
그리고 이 유튜브를 해보면 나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장기적으로 했을 때 일단 물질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충족이 되는 부분은 없잖아.
아, 예.
있어요. 근데 정신에 거의 모든 걸 가져가.
아.
정말 이 쉬는 날이 아니잖아. 지금도 우리 일요일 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맞아요.
내가 이 마음을 알아요. 나도 일요일 날 뭐 어떤 제품을 학습하고 또 사람들한테 실수 없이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모든 시간을 거기에다가 넣어요.
예. 음, 음.
그래서 내가 새벽 2시 이전에 자본 적이 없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애하고 놀아줘야 되고 애 재운 다음에 혼자 제품 옆에 놔두고 막 학습하고 사용해보고 이런 과정이 있거든. 근데 이게 책임감도 있고, 아니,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누가 이렇게 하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그 책임감과 이 여러분들의 기대감 이런 게 사람을 많이 이제 압박하는 그런 게 있거든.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음. 맞아, 맞아, 맞아. 너무 맞는 얘기고, 진짜 150%, 162% 동감하고, 예.
학교에 잘 걷어내.
<laughs> 예, 알아서 제가, 재밌는 것만.
잘 걷어내.
이런 시간이 좋은 게 뭐냐면, 이미 저보다 한참 위에 계시는 분이 이제 이렇게 이게 얘기해주면서 끌어준다는 게, 형님 말씀하시는 게 2억짜리입니다. 이 말이 2억짜리인데, 야, 이거 밥 얻어먹으면서 내가 이걸 들을 수 있다는 게.
아니, 공짜는 아니야.
아, 예.
농협 31208.
예. <laughs>
<laughs> 난 유튜브 하면서 이 고맙다는 생각을 안 갖게 되는 순간 난 그건 끝장이라고 봐. 만약에 이제 지가 좀 뭐 좀 되는 줄 알고 이러는 사람 순간 그냥 끝나.
끝나요. 맞아, 맞아. 이거 한 잔 마시고 저 참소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형님.
그래 그래 그래.
와.
아, 요새 왜 이렇게 드라마만 보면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
와. 형님처럼 이렇게 공감 딱 하면서 몰입 싹. 근데 그게 이제 그러려면은 좀 집중해서 이렇게 쭉 들어가줘야 되는데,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볼 때 2배속. 무조건 뭐든지 2배속.
야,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모든 걸 빨리빨리 빨리. <laughs>
쇼츠 끊어. 난 쇼츠를 안 봐요.
내가 많이 망가졌어요, 지금.
쇼츠 보면 안 돼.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이제 지나가는, 이게 보면 와이프 뭐라 하지 싶은데.
아유, 아유, 아유.
나는 솔직히 그렇게 막 여자나 이런 데 관심이 없어. 왜냐면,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형님, 그런 얘기 하면, 이거 뭐 돈에 관심 없고 여자에 관심, 그런 사람이 제일 미친 사람들이 많아.
그게 아니라 내가 말하는 거 끝까지 들어. 이렇게 끝내면 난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고, 내가 끝까지 말을 하면 괜찮은 거야.
<laughs> 예.
우리 유부남들이 지나가면서 예쁜 여자 보면, 오, 눈 가잖아.
아, 무조건 가죠. 저 노골적으로 쳐다봅니다, 저는.
근데 나도 가. 아이씨, 그러면 안 돼. <laughs>
아이고, 우리 집사람도 이해해요. 그걸 내가 뭐 어디, 그게 아니고, 그냥 바지는 그냥. 어떡할 건데, 그냥 코딩이 그래 돼 있는데, 뇌에서.
딱 지나갔어. 그 순간부터 얼굴이 기억이 안 나. 맞잖아.
예, 맞죠, 맞죠.
그냥 뭐 지나가다가 뭐 꽃을 보든 뭘 보든 그냥 볼 수는 있어.
예, 예.
근데 지나가면 끝이야. 맞아, 맞아. 그 이상으로 막 갑자기 턴을 하면은 문제가 되지. 근데 결론은, 아, 내가 이 얘기를 왜 했는지 까먹었잖아. <laughs>
그냥 형님, 그냥 여자 좋아하는 사람 집 됐어요.
아니.
아니, 결론 잘 지어야 돼요, 지금. 형님, 기억해내야 돼요, 기억해내야 돼요.
아, 하여튼 기억이 안 난다.
들어가, 들어가. 기억해내야 돼. 와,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예, 한잔 하면 생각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와, 큰일 났는데, 이거.
뭔 얘기하다가 얘기를 했지.
아, 이 시작은 좋았는데 지금 마무리가 지금 심각한 상태가.
그러니까 난 우리 와이프밖에 없다 이 뜻이야.
아! 와, 형님 너무 감동적인데요.
착하게 살아야 된다는 뜻이야.
<laughs> 이게 약점 보이고 이러면은 바로 물어 뜯어.
그러니까 <laughs> 지금 옆구리 한 점 뜯겼어 벌써.
<laughs> 원래 내장부터 먹거든요. 동물의 세계 보면. <laughs> 어쨌든 결론, 대구의 황부장, 여자 지나가면 <laughs> 예,
보지만 얼굴 기억 안 해.
기억 안 해.
그래, 참 한 잔 먹어봅시다.
아, 참.
대구는 참.
와, 무슨 맛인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노동법에 보면 CS팀은 50분을 근무하고 10분간 쉬게 돼 있거든. 따로 관리가 돼 있단 말이야. CS팀은 정신적인 스트레스 엄청 받아. 이게 black consumer들도 있고 이제 이런 사람들 막 응대하는 그런 응대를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만큼 이 정신을 케어해주는 것도 엄청 중요한 일이라는 거 아니야.
엄청나죠. 별의별 사람들 다 있죠.
나라에서도 인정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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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본인이 하는 일도 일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본인이 이때까지 해왔던 역할도 이 사람들이 힘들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약간 유튜브 또 좀 되고 해서 약간은 생활은 달라졌을 거라고 보지만 내가 볼 때 생활은 변화가 없어.
예. 아, 똑같아.
생활은 변화가 없고.
<laughs> 달라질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도 하는 일이 전부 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상황보다 어떻게 보면 약간 더 마이너한, 더 힘든 모습을 보여주잖아.
음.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이제 자격지심에서 벗어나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위로받는 경우가 있기도 하겠고, 나 역시 와, 이 친구 정말 내가 응원해주고 싶고 이 친구가 사는 걸 보면서 나도 응원을 받고 있구나 이 생각을 많이 하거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생각대로 지금 마음 변함없이만 가면 어떤 컨텐츠를 내일 뭐 라면을 먹든 짜장면을 먹든 그건 중요하지 않다.
음. 음. 아.
잘할 수 있다. 잘하고 있고.
아, 고맙습니다.
이제 한 잔 따라줘. 이렇게 따르는 건 보내버리려고 따르는 건데.
<laughs> 아이, 너무 정이 넘쳐요, 정이 넘쳐.
<laughs> 이렇게 따르는 건 정이 넘쳐서?
쪼개도 됩니다. 우리는 아닙니다. 에헤.
평일에도 여기 자주 오거든요. 손님 많이 없어. 이 가격에 이렇게 차리면 되게 버글버글 할 거라고 생각하고 차리셨을 거 아닙니까? 난 자영업자들 보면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엄청나죠. 예.
그 경호 씨는 제조지만
아니. 저도 26에서 27까지 저 국밥집 장사했습니다. 아, 자영업자 출신.
진짜 망했구나.
<laughs> 국밥을 말아드려야 되는데 제가 말아먹었습니다.
간간히 이렇게 탄 게 나오는데 이런 거
아니, 석탄이 맛있다니까요. 그건 아닙니다, 형님. 그건 안 된다.
이건 좀 심하고 이런 건 괜찮아요.
아, 그건 너무 심하다. 그런 거 맛있어요.
내가 어디서 봤는데 탄 거 먹고 암 걸리려면
2톤 먹어야 돼, 2톤.
통 단위로 먹어야 된다 하더라.
<laughs> 2톤 먹어야 돼, 2톤.
아, 나는 이게 스트레스 안 받고 경호 씨도 오래 하고 나도 이 유튜브 해보니까 느껴지는 게 해탈을 좀 해. 왜냐면 사람들 욕도 많이 하거든, 내 채널에서 하면은 아니 오죽하면 이러겠나.
아.
아, 그냥
아, 와, 나 그 생각 못 해봤는데.
오죽하면 그냥 와서 내가 밥이라도 사주고 싶다 이 생각도 들어.
아.
나는 되게 장점이 사과를 빨리 하거든.
어.
내가 틀린 건 내가 틀렸다고 빨리 인정을 해.
예.
어떻게든 냉정해야 돼. 왜냐면은 사람들은 모두가 자기 합리화를 하고 싶어 해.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와이프하고 싸우면 와이프는 절대 미안하다는 얘기 안 하잖아.
안 하죠.
그러니까 자기 합리화를 하기 위해서 네가 네 때문에 그렇게 늦었잖아. 네 때문에 그랬잖아. 이런 식이잖아.
<laughs> 부부싸움 아직도 하는, 예, 현역입니다.
여보 <laughs> 사랑해?
<laughs>
사람들은 자기 합리화를 놔야 돼.
맞아.
특히 이제 부부관계.
음.
자기 합리화가 필요할 때는 그냥 거래관계, 돈이나 이런 게 엮여 있을 때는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갑자기 거래가 끊길 수도 있으니까 어떤 핑계를 대서든 자기의 이제 합리화되는 부분을 찾아야 되겠지만, 우리가 인간 대 인간으로서 살아가거나 이제 인간 대 유튜브나 이런 거 있잖아.
음. 아. 음. 음.
유튜브를 하는 사람으로서는 자기 합리화하면 안 돼.
음.
내가 핑계 대면 안 돼.
음.
그냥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내가 맞는 건 맞는 거야.
근데 이런 건 있어. 나는 열심히 학습하고 내가 뭘 해서 정확한 정보를 전달했는데 사람들이 잘못 알고 욕을 해.
음, 음, 음.
거기엔 질 필요가 없어.
아, 그런 거는 힘으로 밀고 나간다.
그건 지면 안 돼. 오히려 욕하더라도.
아, 근데 진짜 큰 파도가 왔어요. 완전히 뒤덮어 버렸어.
아, 그래도 내가 망하더라도, 아니 팩트가 있으면, 나도 그런 경우가 많거든.
그래도. 어. 음.
근데 그걸 사람들이 알기 때문에 대신 방어도 해주고 해.
음.
근데 항상 한마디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댓글을 하나라도 더 달지.
음.
결론은 뭐냐면 나를 믿지 마라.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맞아.
나를 믿지 말고 진실만 믿고, 그리고 뭔가 문제가 생겼다든지 이제 사람들이 경호 씨가 듣기 싫어하는 말을 하더라도 아니 나는 이렇게 얘기하지 마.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렇게 느꼈으면 그렇게 느낀 거야.
어.
그 응대해주고 위로해줘.
어.
평소 하듯이. 그러면 돼.
아.
추천 하나만 해주시면 안 돼요?
추천이요.
예, 예.
제일 많이 드시는 게 산막이에요.
산막이 부탁드립니다.
산막이.
삼겹살하고 막창하고 같이 나와요.
아.
무한리필 화로구이.
오늘 대구 간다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바로 물어보더라고.
뭐라?
막창 보러 가나? 와, 근데 내가 막창을 안 먹을 뻔했다는 게 이게. <laughs> 제 공장에서 막창 구워 먹다가 누리끼리한 냄새 때문에 많이 혼났거든요.
진짜?
<laughs> 막창은 이렇게 먹는 것이다. 와, 이거 찍어 먹으면 됩니까?
이 캡사이신 살짝 묻혀줘가지고 <laughs> 흘겨 먹어야 돼.
아. 싹 요렇게. 완전 말라 비틀어진 게 굉장히 맛있는데, 보니까는.
맞다. 그리스비하니
오, 와, 아.
남과 나를 비교하면 그만큼 바보 같은 생각은 없어. 나는 이미 잘하고 있다. 난 이 이상 할 수가 없어. 아니 우리 아버지가 정주영 회장님 아닌데 뭐.
아니죠.
경호 씨도 잘하고 있다. 아니 스타트가 다른데 이만큼 경호 씨만큼 하는 사람 없어. 프로분들도 잘하고 있다.
형님 얘기를 들으니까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 우리가 어릴 때는 부모를 닮잖아요. 어릴 때의 나의 모습은 부모를 닮지만 늙어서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는 자신의 선택을 닮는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내가 어떤 선택을 하면서 살아왔는지 내가 내 위치를 증명하는 게 가난하게 태어났어도 내가 어떤 선택을 통해 가지고 올바른 선택, 열심히 하는 선택 딱 통해서 이제 그 선택을 이제 내가 닮아가는 게 있어.
맞아. 전에도 똑같은 인사를 했을 것 같아요. 마무리를 했을 것 같아요. 서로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들도 이제 경호 씨 많이 위로해 주시고 저도 위로해 주시고 <laughs> 욕심내서.
아이고, 그렇죠. 우리 서로 보다듬어 주면서 연말인데 서로 사랑하면서 애껴주면서.
그렇죠. 유경우 채널을 통해서 위로도 많이 받으시면서 이 추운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진짜 진짜 모든 어떤 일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다 잘 되시고요. 돈 많이 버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다 잘 될 겁니다. 제가 모든 제 안에 있는 덕담을 다 드릴 테니까 모두 잘 되시고 아, 유경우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공구왕 황부장 채널도 덤으로 조금 사랑해 주시고 <laughs> 그러면서 따뜻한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형님.
아유, 고마워.
아유, 예. 고맙습니다. 아.
아, 참.
해가 지기 전에 대구 출장을 완료했습니다. <laughs> 너무 기분 좋은 만남이었고 앞으로도 좋은 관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좀 더 하이텐션, 좀 더 즐겁고 재밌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뒤에 뵙겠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